안녕하세요. 진주 한그루치과 원장 박진성입니다. 제 전공이 뭐라 그랬죠? 네, 보존과라고 했잖아요. 자, 보존과는 어떤 진료를 한다고 그랬죠? 네, 충치, 신경치료, 치아 외상, 그리고 치아 미백, 즉 다양한 분야를 한다고 그랬죠. 자, 신경치료의 분야도 어떻다고 그랬어요? 신경치료를 했는데 문제가 생기면 재신경치료를 하고요. 재신경치료를 했는데도 문제가 생기면 치근, 현미경을 이용한 치근단 절제술 또는 자가치아 재식술을 한다고 우리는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다 공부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신경치료를 했는데요, 안 나아서 재신경치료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 저 같은 경우도 신경치료 하다가요, 어제 같은 경우도 한 분 그냥 발치하자고 했거든요. 아, 이건 도저히 해도 안 되겠다, 죄송하지만 뽑고 임플란트 합시다. 그래서 환자분도 해보고 났으니까 재신경치료를 여러 번 했는데도 안 나오니까 발치에 동의, 흔쾌히 동의하시고 임플란트 약속을 잡고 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하고 난 뒤 재신경치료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낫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떻다? 시도는 해봐야 된다. 제가 환자분 오면 어떻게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살려내고요, 한 세 명 정도는 어쩔 수 없이 뽑아야 된다. 그런데 그 칠십 퍼센트의 확률을 우리는 놓치기에는 너무나 아깝다. 그래서 재신경치료나 치근단 절제술을 해보자 라고 저는 계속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조금, 음, 환자분이 결과론적으로는 굉장히 잘 됐어요. 근데 치료는 기간이 조금은 조금은 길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 표시가 이제 오른쪽 아래에 치아를 말하는 거고요. 씹었을 때 아프다는 뜻입니다. 이분은 신경치료를 다른 데서 받았어요. 근데 씹을 때 계속 아픈 거예요. 그래서 임시치아 상태로 계속 식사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근데 이제 조심스럽게 발치를 권유받았다죠. 근데 뽑기에는 너무 아깝다 그래서 저한테 오신 경우입니다. 근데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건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피진료, 이게 이제 대표 원장님 진료다 뜻이고요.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성공한다. 재신경치료의 성공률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다. 완벽하게 성공을 못하는 경우도 있음 알고 계셔야 해요. 당장 뽑는 정도는 아니고 한 번 더 해봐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치아가 다 낫고 나면 전체 검진을 하겠다라고 환자분한테 설명했던 걸 저희 위생사분이 이렇게 기록을 해 놓은 겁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하는 말 있잖아요. 이게 방송이니까 영상이니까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 환자분한테 했던 말을 그대로, 과장도 없어야 되고요, 축소도 없어야 됩니다. 제가 환자분한테 하는 있는 그대로의 워딩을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 신경치료를 이렇게 하고 오셨어요. 근데 전문가들은 이걸 딱 보면 어, 괜찮네, 나쁘지 않네, 뿌리 끝에 염증도 없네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뿌리 끝에 염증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이 뿌리 끝에 이렇게 꺼멓게 보이면 염증이 있는 거예요. 이걸 치근단 낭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이면 아, 얘 문제 있네, 이 친구는 재신경치료를 해야 돼 라고 말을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했지만 뿌리 끝에 염증이 없어요. 염증 소견이 없는 거죠. 근데 환자분은 씹을 때 아프다고 그래요. 이런 경우가 좀 까다로워요. 기간도 오래 걸려요. 왜? 명확한 건 없잖아요. 하지만 환자분은 불편하다고 하잖아요. 물론 이쪽에 신경치료를 좀 더 깊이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약간의 아쉬움 정도는 있다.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 신경치료를 제가 했습니다. 다시 아까 조금 짧았던 부분도 조금 더 깊이 들어갔고요. 신경치료를요, 제가 알기로는 일곱, 여덟 번 받았어요. 보통은요, 세네 번 하면 환자분이 포기합니다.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일곱, 여덟 번을 받더라고요. 저는 중간에 제가 포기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환자분이 힘들어할까봐 혹시 너무 많이 힘드시면 발치할까요? 라고 여쭤보는 거고요. 이분은 되게 의지가 있으셔요. 아니요, 저는 처음보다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치료를 받아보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에요, 한 세네 번까지는 진도가 안 나갔어요. 똑같대요. 환자분이 아, 그래요, 어떡하죠, 죄송한데 좀 더 진행해 볼까요 했는데 한 네다섯 번째부터 좋아지셨어요. 제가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 뭐냐면, 우리 병원에 오기 전에 아팠던 게 숫자로 십이다. 그러면 지금은 얼마 정도일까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오, 육 이러면 아, 됐다, 낫고 있네. 백 퍼센트 낫는 것보다 추세적으로 낫고 있으면요, 좋은 겁니다. 여러분도 치과 치료를, 재신경 치료를 받을 때 처음에 아팠던 게 십인데 어, 점차 점차 좋아지는 것 같아, 같잖아요. 그럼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 더 받아보세요. 네, 굳이 다른 데 안 가셔도 돼요. 추세가 중요한 거거든요. 아파지는 통증의 정도가 줄어들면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고요, 조금 더 해볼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분의 경우를 말씀드리냐면, 처음에 세네 번은 효과가 없었어요. 아, 그래서 나도 미안하기도 하고 뭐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랬는데 어, 의지가 있으셔서 계속 치료를 받았고 결과론적으로 좀 일곱, 여덟 번 이상 받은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하지만 잘 됐다, 마무리까지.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바로 크라운은 씌워지지 않았어요. 신경치료를 마무리하고요, 조금은 불편감이 남아있다고 그래서 임시치아를 제작해가지고요, 최소 삼 개월 이상 썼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자, 환자분께서 아, 괜찮다, 이제 식사에도 안 아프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크라운을 씌워드렸어요. 금으로 씌워줬거든요. 이렇게 크라운을 씌워드렸어요. 자, 여러분이요, 치과에 가면 주눅이 들잖아요. 하지만 원장님이 말하는 것도 정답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이 요구해야 될 것도 있어요. 통증이 조금 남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의사표시는 정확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어, 제가 통증이 조금 남아 있는데 어, 임시치아 상태나 아니면 크라운을 임시 상태로, 임시 접착제로 붙여서 조금 더 사용하고 통증이 완전히 가시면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가서 아 그냥 치과라는 데가 워낙 무섭고 소위 표현이 그렇다면 좀 쫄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의사표시를 잘 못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환자분의 추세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판단하시고요. 그리고 아 정, 완전히 나온 것 같지 않다, 조금 불편하다, 찝찝하다 하시면 원장님께 임시로 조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의사표시하시면 원장님 기분 전혀 안 나빠집니다. 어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한 달이나 두 달 좀 더 지켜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왜? 통증은 본인만 알 수 있거든요. 본인이 만족해야 되거든요. 의사가 만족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몸을 치료했지만 의사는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요, 환자분이 아프다고 하면 땡이에요, 땡땡땡. 맞잖아요. 환자분이 나아야 되거든요. 그걸 알 수 있는 건 환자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재신경치료는 꼭 받아보자. 자, 여기까지입니다.